친구 집 강아지가 화가 많이 났길래 마라탕을 시켜줬습니다.
아, 너무 매운데? 아.
조금 뒤 친구들이 양손 가득 들고 도착했어요. 오랜만에 모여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입주 기념으로 청소를 해주기로 했습니다. 처음에 휴지나 선물로 사갈까 했는데 내가 직접 청소해주는 게 더 낫겠다 싶더라고요. 평소에 친구들이 제가 어떻게 청소하는지 궁금해하기도 했고요. 솔직히 처음엔 친구 집이니까 편하게 하려고 했어요. 근데 막상 닦다 보니까 안 되더라고요. 유리창은 점점 깨끗해지고 제 눈높이의 퀄리티가 나올 때쯤 친구들이 한마디 했어요.
진짜 깨끗하긴 하다.
와, 새집 같은데?
이 말을 듣는데 진짜 뿌듯하더라고요. 화장실 거울은 물때가 쌓이면 금방 더러워지기 때문에 깨끗하게 닦고 살균까지 마무리했습니다. 수전이랑 거치대에도 물때가 있어서 싹 제거해줬어요. 손 닿는 곳마다 반짝이게 만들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친구 부모님께 관리법이랑 청소 팁도 알려드렸습니다. 오늘 하루 참 뿌듯하네요. 다 반짝이는 하루였습니다.